일 점 팔일 퍼센트. 아, 일 점 팔일 퍼센트면은 할만하죠. 근데 맵이 좀 커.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. 어우. 아, 이거 오브젝트가 너무 많다. 그래, 그나마 화살표로 힌트를 줘서 바로 찾았네요. 이건 뭐야? 와, 쟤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, 와, 이게 각이 돼? 와, 잠깐만, 잠깐만, 나 죽겠다. 아, 히든 블럭이요. 한번 쳐볼까? 어, 그러네. 스타가 있어. 그래, 말이 안 되지, 저렇게 지나가는 거는. 사실상 가시도 공간도 하나라서 사실 원래부터 말이 안 됐는데, 처음부터. 그래, 말이 안 되지. 죽어! 아, 완전 이득이죠? 쿠파까지 잡았어. 안 돼! 아! 잠깐, 바, 방금 불 나가가지고. 뭐야, 피 나오잖아. 장난해? 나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가요. Yes! 그렇다는 말은 이 거북이가 사실상 필요가 없다는 소린데? 아! 무슨 피 스위치가 길막을 하냐? 아, 내 버섯. 어우, 야야야, 왜 이래. 아! 나이스. 잠깐만, 이거 근데 잠깐만, 여기 뚜껑이 나오네. 일단 뚜껑부터 다 챙기고. 어, 버섯도 주네? 아, 근데 이거 타고 왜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지? 길이 막혔겠지만? 길이 막혔겠지만? 어라? 길이 두 갈래인가? 아니? 두 갈래가 아니라 그냥 요시를 탈 수가 있네? 이거 스타도 먹을 수 있는데 이러면? 허허, 완전 이득이고요.
빠르게 먹어버리기. 혹시나 요시를 잃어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에. 뭐야, 일로 오잖아? 괜히 먹었네? 지금 먹을 걸 그랬어. 끝나버렸구만. 간단하네요. 역시나 클리어율이 높은 이유는 쉽기 때문이지. 난 일 분이 더 걸렸군.